예, 반갑습니다. 네이버 블로그 꿈분석 심리상담사 토정 박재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드론 육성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드론 육성이라는 것은 주로 수출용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군수상품으로서 그 티 오십 그 훈련기, 고등훈련기라고 볼 수가 있죠. 이 고등훈련기는 미국에서조차도 어, 구매를 하고 세계 곳곳에 굉장히 수출을 그 많이 올리고 있는 군수상품입니다. 우리나라 군수상품이라는 것은 미국에 이어서 거의 중국을 제치고 우리나라가 거의 이 위가 될 그런 어떤 정도로 우리나라 군수상품은 굉장히 그 발전이 많죠. 우리나라는 뭐 항공기뿐 아니고 뭐 탱크라든지 미사일 같은 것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 중에서도 우리나라 드론 기술이 굉장히 좋습니다. 왜 그러냐면 티 오십 그 항공기의 어떤 기술을 접목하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에서는 뭡니까? 반도체 기술이 좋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하고 여러 가지를 어, 정보산업이라든지 소재산업하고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수출산업으로서 어, 드론기를, 무인 드론기를 많이 예, 제작을 해서 정부에서 적극 육성을 하고 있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어, 산업으로서는 무인 드론기가 우리나라 수출의 일익을 담당을 크게 할 날도 멀지 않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